안녕하세요. 러브앤트러블 연애상담사 설양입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술 먹고 전화하는 남자 심리에 대한 부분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헤어진 후 전 남자친구가 술을 먹고 연락했을 때 어떤 심리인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술 먹고 전화하는 남자의 기본적인 심리는 우선은 나를 떠올리는 심리적인 베이스가 깔려 있어요. 그것이 좋은 방향이든 나쁜 방향이든 나를 떠올리고 생각했기 때문에 전화하는 것은 맞아요. 술 먹고 전화하는 남자의 심리는 시기별로 조금 달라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부분은 이별 후에 술 먹고 전화하는 남자의 심리예요. 헤어진 후 이 주 이내에 술을 먹고 전화하는 남자의 심리는 재회 가능성을 떠나서 이 남자도 지금 이별이 힘들고 아프다는 심리를 가지고 연락했을 확률이 높아요. 즉, 이별하는 과정에 있다 보니 생각나고 자신도 힘들고 여러 가지 마음에서 전화했을 확률이 높아요. 그러나 이런 심리가 무조건 마음이 남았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래서 헤어진 후 이 주 이내에 연락이 왔다면 잘 지낼 줄 알았는데 상대도 나처럼 이별이 힘들고 아픈가 보구나 정도만 생각하시면 되세요. 술 먹고 한 달에서 두 달 정도가 지나서 전화하는 남자는 후폭풍이 왔을 확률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착각하지 말아야 될 부분이 후폭풍이 재회를 무조건 뜻하는 것은 아니에요. 이별할 때는 괜찮았던 마음이 시간이 서서히 지나고 나서야 뒤늦게 아프고 미안하고 여러 가지 감정들을 뒤늦게 느껴서 연락했을 확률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후폭풍이 오면 재회할 수 있다고 단순하게 제발 생각하지 마셨으면 해요. 세 번째는 헤어진 후 석 달 이상 육 개월 이후에 술을 먹고 연락 오는 경우들은 외롭거나 술 먹고 이성이 필요해서 연락했을 확률이 있어요. 모두가 다 그렇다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이 시기는 감정적인 시기라기보다는 외로움 때문에 찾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석 달 이후 육 개월 이후 연락 오는 경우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본능적으로 이성이 필요해서 잠자리를 하고자 연락하는 경우들이 꽤 많기 때문에 술자리에서 갑자기 만나는 재회는 주의하셔야 해요. 시기별로 술 먹고 전화하는 남자의 심리를 알려드렸는데요. 여기서 아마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한 가지가 있을 거예요. 술 먹고 전화하는 남자 중에 그러면 어떤 시기가 가장 재회적으로 확률이 좋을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별 후 이 주 이내에 연락 오는 경우가 확률적으로는 가장 좋아요. 물론 모두가 다 확률이 좋다는 것은 아니에요. 재회라는 것은 헤어진 이유, 상대방 심리, 여러 가지 상황들을 같이 분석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단순히 상대가 연락하는 부분만 가지고 재회 확률이 높다 낮다를 말씀드리기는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좋아요. 술 먹고 전화하는 남자의 숨겨진 마음은 사실 다 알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연락 한번 온 것만으로 상대의 심리를 파악할 수는 없어요. 연락 이후 상대가 나에게 지속적으로 연락을 해오는지 어떻게 대하는지가 가장 중요하세요. 즉, 술 먹고 전화하는 남자의 심리를 제대로 판단하려면 여러 번 지속적으로 나에게 연락을 하는지 안 하는지 지켜보고 판단하셔야 해요. 지금까지 술 먹고 전화하는 남자의 심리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저 설양은 실제 연애 컨설팅 상담소를 운영하는 상담사예요. 연애적으로나 이별적으로 고민이 있거나 상담을 원하는 분들은 영상 하단 아래를 참고해서 상담을 신청하시면 도움을 받을 수 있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릴게요.